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섯 시간 투자해서 수능 한국사 일 등급 맞기의 신쌤입니다. 오늘이 그 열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현대사, 그 중에서도 육이오 전쟁 이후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말까지의 역사입니다. 자, 그럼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이천십칠 년도 기출문제네요. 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진으로 보는 가. 이 사진은 천구백육십 년 가의 전개 과정에 있었던 대학 교수들의 시위 모습이다. 여러분 첫 줄에서 게임 끝났죠? 천구백육십 년 대학 교수들이 시위를 한 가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렇죠. 사일구 혁명이네요. 따라서 이 문제는 사일구 혁명에 대한 가장 적절한 설명 찾아라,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보기 볼까요? 일 번 오십 총선거에 영향을 주었다. 오십 총선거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있었던 우리나라 최초의 총선거. 일단 연도가 우선 안 맞네요. 이 번 삼일오 부정선거가 원인이었다. 이 번이 정답이네요. 천구백육십 년 제사 대 대통령 선거였던 삼일오 선거에서 대대적인 부정이 있어 이에 대한 반발로 시작된 게 사일구 혁명. 이 번 정답. 삼 번 육십 만세 운동을 촉발시켰다. 여러분 육십 만세 운동은 언제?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육 년에 있었죠. 이것도 연도가 안 맞고. 사 번 이팔 독립선언이 계기가 되었다. 여러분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일 동경 유학생들의 이팔 독립선언이 계기가 되어 일어난 사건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네요. 오 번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계승하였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언제 일어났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날. 따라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계승한 건 그 뒤에 얘기네요. 따라서 이것도 시기가 안 맞고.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자, 이 일 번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그렇죠. 이 문제는 사일구 혁명에 대해 묻고 있네요. 자, 그럼 사일구 혁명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승만 정부와 자유당은 육이오 전쟁 중이던 천구백오십이 년 임시수도 부산에서 발췌개헌을 통해 대통령 선출 방식을 간선제에서 직선제로 바꾸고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사사오입 개헌을 통해 초대 대통령 이승만의 중임 제한을 철폐시키면서 독재 정치를 점점 노골화한다. 천구백육십 년 제사 차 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 정부와 자유당은 우리 역사상 초유의 부정선거를 저지르는데 이것이 바로 삼일오 부정선거. 이 삼일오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가 마산에서 있었는데 경찰의 강제 진압 와중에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김주열이 사망하고 이를 계기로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구일에 서울에서 사일구 혁명이 시작된다.
처음엔 학생 중심으로 시작된 이 시위는 점차 시민들이 가세하면서 그 규모가 급속도로 커졌고, 이 와중에 경찰이 시위대를 향해 총을 발포하면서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다. 이러자 시위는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그 규모도 더욱 커졌다. 또한 결정적으로 대학 교수들이 이승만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시국선언문을 발표하면서 시위에 동참하게 되자 대통령 이승만은 하야를 선언한 후 하와이로 망명하고 부통령 이기붕은 자살을 한다. 이런 사일구 혁명의 결과 내각 책임제와 국회 양원제를 핵심으로 한 개헌이 이루어지고 이어진 총선에서 민주당이 압승하면서 윤보선이 대통령이 선출되고 장면이 국무총리에 임명되면서 장면 내각이 수립된다. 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 이천이십 년도 기출문제네요. 가민주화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사진은 가가 전개될 당시 대학 교수단이 이승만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며 시위에 나선 모습입니다. 이것도 첫 줄에서 게임 끝났네요. 여러분, 대학 교수단이 이승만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며 시위에 나선 거는 어떤 때? 그렇죠. 사일구 혁명 때. 따라서 이 문제는 사일구 혁명에 대한 옳은 설명 찾아라. 일 번 급진 개화파가 일으켰다. 이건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에 대한 설명이고, 이 번 조선형평사가 주도하였다. 조선형평사가 주도한 건 형평운동. 언제? 일제강점기 천구백이십 년대 초에. 삼 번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이끌어냈다. 이건 천구백팔십칠 년 그렇죠. 유월 민주항쟁에 대한 설명이네요. 사 번 신군부 세력의 권력장악에 반대하였다. 이건 천구백팔십 년 오일파 민주화운동에 대한 설명이고, 오 번 삼일오 부정선거에 항의하여 발생하였다. 오 번이 정답이네요. 오 번 정답. 자, 이 이 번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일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사일구 혁명이네요. 정리되신 사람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아직 정리 안 된 사람은 일 번 문제 핵심 요점 다시 한번 복습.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삼 번 이천십팔 년도 기출문제네요. 다음 가상대화에 나타난 시기에 정부가 시행한 경제정책으로 옳은 것은, 올여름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된 것은 대단한 일이었어. 이로 인해 우리나라 경제가 더욱 성장할 거야. 하지만 경제성장 못지않게 노동자들의 근로조건 개선도 중요해. 이번에 일어난 전태일 분신 사건은 노동자의 열악한 노동환경을 그대로 보여주었어. 여러분, 키워드들 한번 좀 볼까요? 경부고속도로 나왔고 전태일 나왔네요. 자, 경부고속도로 전태일이 등장하던 시기의 정부는 그렇죠. 박정희 정부. 따라서 이 문제는 박정희 정부의 경제정책 옳은 것 찾아라. 일 번 남북협력사업으로 개성공단 조성. 이건 노무현 정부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 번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가입. 이건 김영삼 정부 때 얘기. 삼 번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체결. 이것도 노무현 정부 때 역사적 사실이고, 사 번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추진. 사 번이 정답이네요. 사 번 정답. 오 번 금융실명제 실시. 이것도 김영삼 정부 때 역사적 사실이네요. 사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이 삼 번 문제는 박정희 정부의 경제정책에 대해 묻고 있네요. 자, 그럼 이번 기회에 박정희 정부 정리합시다. 사일구 혁명의 결과 수립된 장면 내각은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에 일어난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수립 구 개월 만에 붕괴한다. 이후 이 오일육 군사정변의 리더였던 박정희 장군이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으로 선출되어 이 년간 군정을 실시하였고, 이후 제오 대 대통령 선거에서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박정희 정부가 시작된다. 박정희 정부는 천구백육십이 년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시작으로 천구백칠십칠 년 제사 차 계획까지 추진하면서 천구백칠십 년 경부고속도로 개통, 같은 해 새마을운동 시작, 천구백칠십삼 년 포항제철 완공, 천구백칠십칠 년 수출 백억 달러 달성 등 대한민국 경제발전에 큰 공헌을 하였다. 하지만 이러한 경제발전의 이면에는 전태일과 같은 가난한 노동자들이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 저임금을 받으며 장시간 노동을 해야만 하기도 하였다. 외교적으로는 한일회담에 반대하는 육삼 시위에도 결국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을 체결하고 한일 국교 정상화를 추진하였고, 천구백육십사 년부터는 베트남 파병도 추진한다. 통일정책 면에서는 천구백칠십일 년 남북 적십자회담을 추진하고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에는 자주, 평화, 민족적 대단결의 통일 삼 대 원칙을 천명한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발표한다. 하지만 이 칠사 남북 공동성명 발표 직후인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에 유신헌법을 제정하면서 대통령 선출 방식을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통한 간선제 방식으로 바꾸는 등 종신 독재 체제를 구축하고 민주주의를 탄압하였는데, 이로 인해 촉발된 부마 사태로 권력층 내부에 갈등이 생겨 결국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당하면서 박정희 정부는 그 막을 내리게 된다. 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사 번 이천십칠 년도 기출문제네요. 밑줄 친 이 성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남북 적십자 회담을 계기로 남북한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서울과 평양에서 동시에 남북 공동성명을 발표하였다. 이 성명은 분단 이후 남북한이 최초로 통일과 관련된 사항을 합의하여 발표한 것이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통일 관련해서 남북한이 동시에 발표한 이 성명은 그렇죠. 칠사 남북 공동성명. 따라서 이 문제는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 대한 옳은 설명 찾아라. 일 번 실력 양성운동에 영향을 주었다. 실력 양성운동 언제 있었죠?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 년대, 천구백삼십 년대. 이 번 좌우합작운동의 계기가 되었다. 좌우합작운동은 언제 있었다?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있었네요. 이것도 시기가 전혀 안 맞고. 삼 번 한글 맞춤법 통일안이 채택되었다. 이거는 천구백삼십삼 년도 얘기네요. 사 번 미소공동위원회 개최가 결정되었다. 여러분, 미소공동위원회의 개최가 결정된 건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 있었던 모스크바 삼 국 외무장관 회의. 오 번 자주평화 민족적 대단결의 통일 삼 대 원칙이 제시되었다. 오 번이 정답이네요. 오 번 정답. 자, 이 사 번 문제에서는 박정희 정부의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 대해 묻고 있네요. 정리되신 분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아직 정리 안 된 사람은 삼 번 문제 핵심 요점 다시 한번 복습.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오 번 이천십구 년도 기출문제네요. 다음 자료를 활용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십일육 사태 이후 최규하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새로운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다. 그러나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은 십이십이 사태를 일으켜 권력을 실질적으로 장악하였다. 이에 학생과 시민들이 신군부 퇴진을 요구하며 시위를 전개하였다. 이후 시위대가 자진 해산하였지만 신군부는 사회 혼란을 빌미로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며 탄압을 강화하였다. 키워드들 좀 보면 십일육 사태, 십이십이 사태, 뭐 신군부, 비상계엄, 전국 확대 이런 게 나오네요. 이거 언제적 얘기죠? 그렇죠. 천구백칠십구 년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에 있었던 역사적 사실들이네요. 따라서 이러한 자료를 활용한 탐구활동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팔십 년도 일이어야 되겠네요. 보기 한번 볼까요? 일 번 한일 의정서의 내용을 분석한다. 한일 의정서 언제 체결됐죠? 천구백사 년에. 한참 전 얘기네. 이 번 제주 사삼 사건의 원인을 살펴본다. 여러분, 제주 사삼 사건이 왜 일어났죠? 그렇죠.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총선거를 통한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에 반대해서 제주도에서 일어난 사건이 천구백사십팔 년도의 제주 사삼 사건.
사 번 인천 상륙작전의 전개 과정을 조사한다. 인천 상륙작전은 천구백오십 년에 있었던 일이고. 사 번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발생 배경을 파악한다. 여러분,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언제 일어났죠? 천구백팔십 년에. 왜 일어났죠? 그렇죠. 신군부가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면서 사 번이 정답이네요. 사 번 정답. 오 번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의 활동을 알아본다. 여러분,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줄여서 뭐라 그러죠? 반민특위. 반민특위가 활동한 시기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사십구 년까지. 정답 사 번이었습니다. 자, 이 오 번 문제에서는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사태 이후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이전까지의 역사적 사실에 대해 묻고 있네요. 자, 그럼 이 시기의 역사적 사실들 정리해 봅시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당하는 십일육 사태 직후 기민하게 움직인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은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에 십이십이 사태를 일으키며 권력을 장악한다. 이에 소위 서울의 봄이 찾아오면서 천구백팔십 년 오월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유신헌법 철폐, 신군부 퇴진 등을 요구하는 시위가 서울역 앞에서 있었는데, 이 직후 전두환 등 신군부는 계엄령을 전국으로 확대 실시하게 되고 곧이어 광주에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시작된다. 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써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